예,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시위대 봉기에 대해서 살펴봤죠. 그 의병 전쟁을 전국적으로 확산시켰다, 그런 의미가 크다라는 원주진위대, 원주진위대의 어떤 그 의병 전쟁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위대 봉기 소식은 바로 원주진위대에도 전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주진위대 군인들도 동요를 하는 거죠. 아, 지금 시위대가 이렇게 탄압당하고 진압당했으니 우리도 이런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도 저항을 해야 된다, 싸워야 된다, 이런 이제 그 분위기가 만들어졌고요. 그거는 아마 월영파 의병부대와의 연합이라는 이런 어떤 경험이, 연합을 추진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라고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원주 진위 내에서도 싸우자, 일본군과 싸우자 라는 이제 분위기를 이제 만들었지만은 당시 원주진위대 대대장은 이걸 불허합니다. 그리고 군부에서 서울로 올라오라는 소집명령에 따라서 진위대를 두고 그대로 서울로 올라가 버리죠. 물론 이제 올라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은 있었지만은 거의 도망가다시피 갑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대대장 대리를 하고 있었던 김덕제, 특무장교였던 민긍호 두 사람이 거의 의기투합을 해서 봉기할 것을 결의하고 팔월 오일 날 전격적으로 봉기를 합니다. 이 팔월 오일은 어떤 날이냐면요, 원주에서 장이 여는 날이에요. 장날입니다. 장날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죠. 그러니까는 원주진위대는 진위대가 봉기를 하면서 곧바로 장날에 모였던 사람들을 의병으로 원주진위대에 포함시켜서 의병부대를 만들어 싸운다 라고 했던 계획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거는 좀 더 나가면은 의병 세력들과 이미 일정 부분 교감이 있었다라는 추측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팔월 오일 날 원주진위대가 봉기를 합니다. 봉기를 하는데 이 원주 봉, 진위대 봉기 소식을 듣고 각 지역에 있었던 의병 세력들이 바로 원주진위대에 있는 곳으로 집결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이유는 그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그건 좀 더 연구가 필요하긴 하지만은 원주 진위대만 무기가 회수되지 않았어요. 다른 데들은 군대 해산을 맞이하면서 미리 무기들이 다 회수가 됐었는데 원주 진위대는 무기가 회수되지 않고 무기고에 소총, 탄환 이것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이 소총과 탄환, 이게 그대로 의병한테 넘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실제로 원주진위대는 이 무기들을 의병부대에 보급을 합니다. 그리고 원주진위대랑 같이 연합하는 의병부대를 만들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원주 관할을 또다시 한번 점령을 합니다. 그리고 원주진위대 봉기 소식을 듣고 출동했던 충주수비대 일본군과의 전투에서도 승리를 거둡니다. 그러니까는 초기 전투에서의 강력한 의병 세력이 재기할 수 있음을 보여줬던 것이죠. 실제로 이 이후에 이강년 의병장이라든지 그리고 뭐 횡성에서의 그 한상렬 의병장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원주진위대, 그러니까 민긍호 의병장 중심이 된 원주진위대에 결합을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제천 지역에서의 천남전투, 이 전투를 전개하게 되고요. 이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요, 이렇게 아, 대승을 거뒀다, 승리를 거뒀다 그러면은 정말로 크게 이긴 줄 알아요. 아, 그건 아니에요. 절대로 그런 건 아니고요. 승리를 거뒀다는 의미를 좀 약간 과장되게 표현됐던 얘기들이 옛날에 의병 연구에서 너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은 아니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당시 천남전투에서 싸웠던 일본군과의 병력을 얘기하면은요, 일본군 정찰대 정도, 그래서 한 일곱 명에서 열 명 정도 되는 일본군 정찰대랑 싸운 거예요. 그 정찰대랑 싸워서 승리를 거둔 거죠. 근데 왜 그게 의미가 있었느냐라고 하면은요, 일본군이 이 정찰대를 그냥 보낸 게 아니라요, 특별 평성부대라는 것들을 만들어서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지역의 수비대를 보낸 게 아니라 새로운 부대를 보냈다는 것이죠. 자, 원주에서 진위대가 봉기했다는 소식을 딱 듣는 순간 일본군은 이 원주 진위대를 진압하기 위해서 군대를 편성을 합니다. 그래서 시모바야시 소자를 지대장으로 하는 시모바야시 지대를 편성을 해요. 그래서 거기에 뭐 기관총, 폭약, 야포 뭐 이런 것들을 다 해가지고 보내는 거죠. 거기에 공병이 추가되는데, 공병이 추가됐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폭약대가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규모의 부대가 오게 되는 거고요. 그 부대가 원주에 주둔하게 되는 것이죠. 그 원주에 주둔했던 병력에서 차출된 정찰대가 싸웠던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지역에 있었던 수비대하고는 한 차원 더 강화된 부대와 싸웠다는 거고요. 이 전투에서 승리를 거둠으로써 의병이 좀 더 전술적으로 싸울 수 있다. 그리고 이 전투를 바탕으로 우리가 서울로 진공해 나갈 수 있는 대규모 부대를 만들 수 있다라는 분위기를 형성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정미의병 당시에 십삼 도 창의군이라든가 서울진공작전이 시작될 수 있는 초기의 모습이 이 천남전투에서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들은요, 이 시모바야시 지대가 왔으면 왜 정찰대를 그럼 이렇게 보냈느냐라고 했는데, 이 부대가 왔을 때 쉽게 의병을 찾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근데 원주는 왔는데 의병들은 나타나고 싸운다 그러는데 의병을 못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 초기의 의병들이 굉장히 지역의 도움을 받으면서 전술적으로 아주 긴밀하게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것들을 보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당시 의병들이 취했던 전술이 뭐냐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유격 전술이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우리가 서울진공작전이라든지 이런 데서 대규모 부대가 이동하고 그들이 이제 웅집해서 진격하는 모습들도 보이긴 했지만은 기본적으로 당시 의병들이 취했던 전술은 유격 전술이었던 거죠. 그럼 왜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해상군인들이 참여하면서 전술의 부분이 약간 바뀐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해상군인들은 근대식 교육을 받은 군인들이죠. 그 일본군의 어떤 운영이라든지 규모라든지 그런 능력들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을 생각했을 때 정면전으로 상대로 해서 일본군을 사기, 싸워서 승리를 거둔다? 이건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는 유격전, 소규모로 이동했다가 주요 전투 때는 모여서 싸웠다가 다시 흩어지는 이런 전술을 폈던 거고요. 이런 전술을 펴기 위해서는 정찰의 부분과 지역 주민의 도움이 굉장히 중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의병이 일어났을 때 지역민들이 굉장히 의병을 지지했다라는 모습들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의병들을 왔을 때 찾으니까 못 찾는 거죠. 그러니까는 각 지역에 정찰대를 보냈던 거고, 그 정찰대가 우연히 만났던 게 이제 천남전투죠. 근데 이게 꼭 우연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천남이 위치가 어디냐라고 하면은 제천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제천에서 충주로 넘어가는 길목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천남을 넘어가면은 이제 충주로 나가는 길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는 여기에 의병들이 집결하고 있었다는 거는 어, 을미의병들을 얘기했지만 또다시 충주로 진격해 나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보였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의미가 또 하나 있는 게 뭐냐면은 시모바야시 지대가 이렇게 와서 정찰을 했는데 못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일본군들이 한국 주차군 사령부에서 일본군 좀 다급함이 생겼던 겁니다. 이게 어떤 왜 그럴까? 아니면 더 규모가 큰가? 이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는 이제는 시모바야시 지대보다 규모가 더 큰 중좌급 부대를 보냅니다. 아다치 중좌가 대장으로 있는 아다치 지대를 충주로 보내요. 그래서 원주, 충주에 이 일본군 특별편성부대를 보내고요. 아다치 지대장한테는 특별편성부대, 시모바야시 부대에 대한 지휘권뿐만 아니라 주변에 강원도 일대, 충청도 일대의 주변 수비대에 대한 지휘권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원주, 충주 쪽에서 의병이 있었다는 제천 지역으로 공격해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큰 부대가 초창기에 와서 싸웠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굉장히 잘 싸웠다는 부분들이 되는 게, 의병들이 전투에서 싸우면서 가장 중요시 여겼던 것들이, 그리고 가장 목표로 삼았던 것들이 통신선 차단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전신주 공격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정미의병 때도 마찬가지로 초기 의병들이 끊임없이 여주, 그리고 뭐 장호원, 그리고 이천이죠. 요, 요 일대에 전선, 전신주 공격들이 계속 들어가서 통신이 두절이 돼요. 그래서 서울에 있었던 한국주차군 사령부에서는 아다치 지대도 보내고 시모바야시 지대도 보냈는데 연락이 두절된 겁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인지 몰라서 부대를 더 보내야 되냐 막 이런 상황으로 우왕좌왕하고 있을 때 다시 통신 연결이 되면서 이제 안 보냈다고 여기긴 하는데요. 그만큼 굉장히 초기 전투에서 이제 잘 싸웠고, 요게 바탕이 됐기 때문에 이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십삼 도 창의군을 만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요 초기의 정부의 성과를 갖고 강원도에서는 관동창의대라는 이인영 의병장을 중심으로 한 관동창의대라는 의병부대가 만들어집니다. 연합의병이죠. 경기도에서는 허위를 중심으로 경기도 연합의병부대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충청도에서는 이강년 의병장을 중심으로 호좌의진이 재개를 하는 거죠. 자, 이들의 중심이 돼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십삼 도 창의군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울 진공작전을 만들어요.